정겨운 사람들, 시끌시끌한 시장, 조용한 골목길, 파란 하늘 아래 끝없이 펼쳐진 바다. 모두 동인천에서 마주하는 풍경들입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이 도시는 우리에게 없던 향수도 불러일으킵니다. 이보다 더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풍경은 없을 거예요. 물론 현실은 내 방에서 추위와 더위와 가끔 싸우지만요. 마음으로 하는 여행은 누구나 언제든 가능한 법이죠. 여러분은 지금 이 시간 무엇을 꿈꾸고 계신가요?
여기 아늑한 내 방을 벗어나 세상을 조금 더 넓게 보는 지도를 만들고 싶어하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시간이 멈춘 도시 동인천에서 이동소외계층을 위한 지도를 만들고 싶대요. 오늘은 그 꿈을 향해 한 발짝 내디딘 청년들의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보이는 라디오 시간이 멈춘 도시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이는 라디오 시간이 멈춘 도시 일 회입니다. 저는 진행자 버들.
지원입니다.
시간이 멈춘 도시 오늘이 첫 시작인데요. 오프닝 어떠셨어요, 지원님?
좋았어요. 아주 능숙하게 <laughs> 잘하시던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보이는 라디오 시간이 멈춘 도시 첫 회인 만큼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만들어지게 된 프로그램인가요?
우선 저희 소개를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천에서 문화를 배우고 지역을 위해 기획하는 인천연화입니다. 지금 여기 디제이로 앉아있는 저와 버들님을 포함해서 총 일곱 명이 활동을 하고 있어요. 현재 인천연화는 찬란한 동인천의 시간을 기록하고자 길을 그려드립니다 라는 인천 지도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보이는 라디오 시간이 멈춘 도시는 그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함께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인천연화의 프로젝트 길을 그려드립니다는 다음 이 시간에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인천연화의 깊은 이야기로 넘어가기 전에 인천연화가 하게 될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는 라디오 시간이 멈춘 도시 첫 번째 코너는요. 바로 인천연화에게 묻다입니다. 빠빰.
빰빰. <laughs> 어떤 코너죠, 버들님?
시간이 멈춘 도시 일 회의 소주제는 대학생이 바라본 동인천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코너는요. 오늘의 소주제와 관련해서 인천연화 멤버들이 사연을 작성해서 보내주셨어요. 동인천이라는 공간을 처음 방문했을 당시의 기억을 떠올려 작성해주셨다고 해요. 첫 번째 이야기, 지원님이 한번 읽어주세요.
네, 아이디 작전중님께서 남겨주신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천 계양구에 살고 있는 대학생 작전중입니다. 인천에 살고 있는 대학생임에도 불구하고 동인천은 저에게 생소한 지역이었습니다. 거의 제 또래들은 부평이나 구월동 혹은 송도에 가서 친구들과 자주 여가를 보내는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동인천에 자주 가게 되었는데 은근 곳곳마다 볼거리가 많더라고요. 최근에 동인천의 매력을 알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전에 되게 정겨운 카페도 갔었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더니 사장님이 맛이 괜찮냐고 여쭤보시더라고요. 맛있다고 하고 이유를 여쭤보니까 원래 이곳에는 아줌마 아저씨들이 자주 와서 항상 에스프레소 한 샷만 넣는다고 했는데 젊은 친구들이니까 two shot을 넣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느꼈던 어른의 지혜에 따뜻하고 뭉클한 정이 느껴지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따뜻한 온기가 여기는 아직 남아있구나 하며 기분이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대학생인 저는 마냥 할 일에 지치고 시간에 쫓겨나는 삶이 일상이었는데 동인천에 오니까 힐링을 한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마치 과거로 시간여행을 해서 걱정 없이 편하게 놀다 가는 느낌이었달까요? 디제이님들의 생각도 궁금해요.
맞아요. 동인천은 어른들이 많이 살고 계시고 옛날 모습이 많이 남아있어서 그런지 약간 과거로 타임머신 타고 여행하는 기분도 들고 그렇죠?
네, 보이는 라디오 시간이 멈춘 도시라는 이름에 걸맞는 또 사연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사연도 조금 느낌이 비슷해서 먼저 읽고 이야기 나눠볼까요?
아이디 미스터 솔방울님께서 남겨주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남동구에 살고 있는 스물셋 대학생 미스터 솔방울입니다. 나름 초육부터 지금까지 인천에서 쭉 살고 있지만 동인천은 낯선 공간인 것 같아요. 저는 초중고 모두 영종도에서 나왔는데요. 월미도나 차이나타운은 자주 갔지만 동인천은 드라마 도깨비가 유행할 때 한미서점만 가본 것 같네요. 그때 동인천은 꽁꽁 눈이 내려서 춥고 삭막한 골목의 느낌이었는데 얼마 전 다녀온 답사에선 따뜻한 느낌이더라고요. 나이에 따라 느끼는 게 다른 건지 아니면 계절의 영향이 큰 건지 디제이분들에게 동인천은 어떤 공간이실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사연이랑 비슷하게 저희한테 동인천은 어떤 느낌인지 물어보고 계시네요.
저희도 사실 동인천을 탐방하고 있지만 동인천 출신인 분은 안 계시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즐겁게 찾아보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 프로젝트 시작도 사실 동인천이라는 공간에 대해서 궁금함이 있어서 시작했었던 거잖아요. 사람이 사는 모습이 잘 보이는 거리기도 하고 약간 고즈넉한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
음, 맞아요. 미스터 솔방울님께서 남겨주신 한미서점도 저희가 이제 책방 거리를 같이 돌아다니면서 갔던 기억이 있는데 저는 또 이 미스터 솔방울님과는 좀 다르게 한여름에 갔어서 아, 여기는 너무 덥고 아, 책들이 빛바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또 계절에 따라서 또 많은 변화를 보이는 동네인 것 같아서 조금 더 계절의 변화가 거듭되면서 동인천의 모습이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멤버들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키워드로도 표현해주시고 개인적인 이야기들도 많이 들려주셔서 즐거운 이야기 나눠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쉽지만 이제 일 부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다음 이 부는 어떤 코너인지 살짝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거들님?
이분은 게스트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인연 초대석이 준비되어 있죠? 어떤 분이 나오실지 또 기대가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 부는 마무리를 해볼게요. 저희는 잠깐 쉬고
이 부 인연 초대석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미추홀구에서 살고 있는 스물여섯 살 제이너스입니다. 저는 스무 살 때부터 인천에서 쭉 살고 있는데요. 놀랍게도 미추홀구에 살면서 동인천에 간 경험이 손에 꼽아요. 보통 차이나타운과 월미도 때문에 한번 가봤고 최근에 식사할 일이 있어서 신포에 놀러 간 적이 있었어요. 제가 아무래도 운전이 되다 보니까 차로 동인천을 자주 갔는데 유독 동인천 지역이 일방통행길이 많고 불법 주정차도 많다 보니 차가 다니기 굉장히 힘들고 복잡한 경험이 있네요. 그때 들었던 생각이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 특히나 휠체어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때 운전이 미숙한 사람들이 이 길을 지나면 사고가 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것에 대해서 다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인천연화 보이는 라디오의 게스트를 만나보는 시간이죠. 이 부 코너 인연초대석입니다.
네, 사실 오늘 읽어드린 사연도 오늘의 게스트분께서 작성해주신 사연인데요. 뜻깊은 내용이 담긴 사연을 남겨주셔서 더더욱 기대가 됩니다. 오늘의 게스트, 최근에 인천인이 되신 제이너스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이너스라는 이름을 듣고 혹시 지원님 어떤 생각하셨어요? 전 이름 뜻이 너무 궁금하던데요? <laughs> 혹시 가볍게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제가 제이너스란 이름은 이게 조금 살짝 부끄러운 이야기긴 한데, 어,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랑 대학교 일 학년 때까지 사실 힙합에 대해 관심이 많아가지고, 아, 사실은 이름 세 글자로 하면은 너무나 멋있겠지만, 근데 그 당시에는 뭔가 rap name이 유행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 래퍼의 꿈을 꾸- 꾸면서 rap name을 만들게 됐는데, 그러다가 제이너스, 원래 야누스라는 이름인데 이거를 영어 발음했을 때 제이너스가 되더라고요. 아, 상당히 부끄러운 이야기인데 이렇게 또 밝히게 되네요.
네, 그리고 간단하게 자기소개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미추홀구에서 살고 있는 대학생, 아, 스물여섯 살이고요. 아, 제이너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인천연화 첫 게스트인 만큼 또 보이는 라디오에 어떻게 나오셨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출연 계기나 배경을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인천연화 대장님이시죠. 인천연화 대장님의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어, 동인천이 가깝다 보니까 관심이 먼저 갔고요. 그리고 저번에도 이 인천연화 대장님께서 저희 팟캐스트에 왔기 때문에 또 의리를 지키고자 제가 아, 이번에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약간 품앗이 하러 오셨네요. <laughs> 그렇다면 인천연화 프로젝트가 사실 그렇게 친숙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저희 프로젝트 이야기 들었을 때 제일 먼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저는 사실 이동소외계층 이야기를 들었을 때 글자를 처음에 잘못 봤어요. 아동소외계층이라고 봐가지고 아, 결식아동 이야기를 해야 되나? 이런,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 근데 보니까 이동소외계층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게 무슨 뜻인지 몰라서 어, 좀 찾아봤는데 아무래도 움직임, 이동에 있어서 불편하신 어, 분들에 대한 이야기이더라고요. 하지만 우리 누구나 이동소외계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어, 더욱더 공감 가는 이야기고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어, 여기 또 나오게 됐네요.
그렇군요. 아무래도 이 프로젝트의 핵심은 이동소외 계층이잖아요. 혹시 이 단어를 이전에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 저는 이동소외계층이란 단어를, 단어를 이번에 아예 처음 들었어요. 그런데 이 이동소외계층이라는 내용을 찾아보니까 어, 상당히 불편한 점이 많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저희 프로젝트 핵심이 그거예요. 누구나 이동소외계층이 될 수 있다. 그러면 제이너스님도 이동소외계층이 되어보신 경험이 있으실까요?
어, 물론 있죠. 이것도 조금 웃기면서도 부끄러운 이야기인데 제가 이제 대학교 신입생 때 과도한 음주를 하고 계단에서 이게 발을 살짝 헛디뎠어요. 그래가지고 그 상태로 떨어졌는데 하필 또 슬리퍼를 신고 있어서 발 뒤꿈치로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날 응급실, 응급차 오고 실려가서 양다리를 깁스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너무도 불편했어요. 특히나 계절학기를 듣고 있었는데 계절학기 중간고사 직전에 이렇게 다치니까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다행히 선배께서 차로, 차로 이렇게 저를 데려다 주셨는데 그때 움직임이 제한되니까 너무도 불편한 점이 많았어요.
한쪽도 아니고 양쪽 다 그러는 건 전 처음 들어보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과도한 음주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저도 아무래도 지방에 거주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막 캐리어를 들고 이동을 하다 보면 불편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네. 음. 어.
우리가 이렇게 또 몸소 느껴보게 되면 이렇게 느끼는 점이 많아지는 것 같은데, 어, 인천연화의 길을 그려드립니다는 프로젝트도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촬영도 동인천이라는 공간에서 이루어지는데요. 동인천에는 자주 방문을 하시는 편인가요?
사실 동인천은 제가 두 번씩 가봤어요. 군대 가기 전에 한 번, 그리고 갔다 와서 한 번 갔는데 최근에 제가 근데 신포를 다녀왔어요. 제가 이제 군대를 다녀오고 나서부터는 드라이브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이 신포 쪽을 드라이브 하면서 한 바퀴를 돌아봤었죠.
그때 방문하실 때 군대 가시기 전 그리고 후로 다녀오셨다고 하셨는데 네. 시간이 좀 텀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그 기간 동안 혹시 동인천에 대한 이미지가 변화하셨나요?
근데 사실 큰 이미지 변화를 느끼지는 못했고 제가 군대 가기 전에는 아무래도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했기 때문에 그냥 대중교통으로 생각 없이 이렇게 그냥 어? 정류장 내리면은 도착, 내리면 도착 이랬는데 직접 운전을 하다 보니까 아, 교통이 생각보다 까다롭더라고요.
그런 점을 느꼈습니다, 저는.
아, 그쵸. 저희도 도보로 이동하고 길을 보다 보니까 횡단보도가 저 멀리 있다거나 꼭 지하차도로 이동을 해야 돼서 계단을 꼭 이용해야 한다거나 하는 문제점들이 보였던 것 같아요.
사실 저희 멤버들이 도보로는 많이 움직여봤는데 자동차를 가지고 와본 적은 한 번도 없잖아요. 그래서 같은 대학생이지만 다른 시선으로 한 번 더 동인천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나누는 이야기가 정말 뜻깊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저는 시작 공간만 차로 방문해 본 적이 있어서 사실 막 길을 훑어보거나 이럴 새는 없었는데 또 운전을 하니까 눈에 들어오는 것들이 있는 것 같네요.
사실 그 동인천의 이미지는 저는 뭔가 F 같다는 생각을 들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인천이라 하면 청라나 송도, 여기는 약간 좀 T 같은 느낌이 들어요. 차가운 도시 느낌인데 동인천은 그래도 이 감성이 살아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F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감성 넘치는 동인천이 조금 더 감정적으로 발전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엠비티아이에 비유한 동인천은 또 처음 들어보네요. 아주 신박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오, 마지막 질문인데요. 벌써 마지막 질문인데요. 지금까지 이야기를 나누면서 좀 인상 깊었던 점이나 아니면 저희 이런 프로그램을 함께 하시면서 인상 깊었던 점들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제가 그 운전 이야기를 했을 때 제일 걱정됐던 점이 앞서 사연에서도 소개했듯이 어, 이 좁은 골목길, 그리고 동인천에는 아무래도 노약자분들이 많으시니까 사실 판단력이 젊은 사람들에 비해서 조금은 흐려요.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튀어나오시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 또 길이 좁기 때문에 휠체어나 좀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아니, 미숙한 사람에게 잘못하면 사고를 당할 수도 있겠다. 굉장히 위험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동인천이 아무래도 개항기 때부터 발전한 도시다 보니까 아, 조금 인프라가 사실은 부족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노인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 노인과 관련된 노화된 도시에 맞는 인프라가 조금 재건축돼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굉장히 좋은 얘기 해주셨는데요.
네.
저희가 또 다음 주에는 노인복지와 관련된 이야기, 또 노인분들과 관련된 이야기, 동인천과 답사를 하면서 어, 노인정도 방문해보고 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또 준비했는데 그러면은 삼 회차의 이야기를 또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오늘은 제이너스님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를 해봤죠?
네. 오늘 어떤 시간이셨나요, 제이너스님?
어, 저는 솔직히 준비를 그렇게 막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막 좀 걱정이 앞섰는데 아, 우리 두 진행자분들께서 너무나도 마음 편안히 진행을 잘 해주셨고 아, 그리고 제가 이제 노인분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이게 또 다음 회차에 이어진다고 하니까 나름 또 연결고리 역할이 된 것 같아서 또 기분이 뿌듯하네요.
네, 저희도 제이너스님과 함께해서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오늘의 인연 초대석 게스트 제이너스님 보내드리고 이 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삼 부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 오늘 저희는 일 부 인천 연화에게 묻다부터 이 부 인연 초대석까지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오늘은 제이너스님 모시고 인천연화가 진행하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대학생이 바라보는 시선은 어떤지 이야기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지원님은 어떠셨나요?
어, 저도 인천연화에서 벗어나서 다른 분들과 얘기해볼 기회가 잘 없었는데 오늘 또 이동 취약계층이나 뭐 차를 타고 돌아다니는 동인천의 모습이나 이런 것들을 알게 돼서 새로웠던 것 같습니다. 항상 인천연화 멤버들만 이야기하는 시간이 많았어서 그런지 제이너스님이랑 함께하는 시간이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저희는 인천연화 멤버들 그리고 제이너스님과 함께 이동 취약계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 이동에 관한 어려움을 잊고 지낼 때가 많지만 우리 모두가 겪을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작은 관심과 배려가 모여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 오늘 함께 느끼셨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걷는 이 길이 누구에게나 안전하고 따뜻한 길이 될 수 있도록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손을 내밀 수 있는 마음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앞으로도 인천연화의 작은 발걸음이 모여 더 큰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속에 따뜻한 온기가 전달되었길 바라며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따뜻하게 마주보고 이야기를 나눴던 여기는 보이는 라디오 시간이 멈춘 도시였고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찾아와 주세요. 그럼 저희는 시간이 멈춘 도시 동인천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제이 지원 감사합니다.
버들이었습니다.